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계명을 지키자고 부르짖는 저희들의 이 운동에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인류의 모든 자녀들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동참하여 계명을 구현함으로 아버지께서 수천 년 동안 받으신 모욕과 치욕을 저희들이 대신 배상과 보속을 드리고 위로의 입맞춤을 드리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머니께서 앞으로 오실 시월 칠일에 어머니 앞길에 이 강의를 듣는 어머니께 속한 자녀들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마지막 남은 그 신자들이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더 많은 희생과 배상과 보속과 고통을 사랑하여 바쳐드리는 산 희생의 예물들이 아버지 뜻이 필요로 하시고 원하시는 곳에 쓰시기에 충분한 그러한 희생의 예물들을 저희들이 많이 많이 봉헌드릴 수 있는 은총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오늘도 하느님 아버지께서 인류의 자녀들에게, 아버지께 속한 자녀들에게 주신 메시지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회심하지 못해서 결국 방주 바깥에 남겨져 홍수로 불어난 물에 빠져 익사하게 된 이들처럼 되지 마라. 거룩한 사랑인 성모 성심의 방주 안으로 들어오너라. 그곳에서 내가 너희를 낙원으로 인도하도록 허락하여라. 너희에게 영향을 미치는 세상 모든 일은 곧 지나간다. 너희가 심판받기 위해 나의 아들 앞에 서게 될 때 너희의 두 손은 선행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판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나의 아들 앞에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 전혀 생각해보지 않는다. 또한 심지어 나를 아예 믿지 않거나 나의 계명들을 믿지 않는 이들도 수없이 많다. 연옥 영혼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여라. 그들은 오늘날 세상에서 헤매고 있는 길 잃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너희의 친절에 보답할 것이다. 연옥 영혼들은 어떻게 회심하지 않은 이들의 삶 속에, 삶 속 상황들을 바꾸어야 그들이 회심해야 한다는 현실을 깨달을 수 있을지 잘 안다. 내가 계명들을 구술해 주었을 때 나는 앞으로 수억만의 사람들이 계명들을 무시할 것을 알고 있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그 아버지께서 성모성심에 봉헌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 그게 방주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하신 만큼입니다. 그쵸? 자, 지금 첫 번째 줄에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녀들아, 회심하지 못해서 결국 방주 바깥에 남겨져 홍수로 불어난 물에 빠져 익사하게 된 이들처럼 되지 마라. 자, 아버지께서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다스리시는 그 방법을 발견할 수 있는데 통상 이천 년마다 한 번씩 개입을 하십니다. 첫 번째 창조 때부터 이천 년이 되던 시점이 노아의 방주 때예요. 그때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크게 개입을 한번 하십니다. 그게 바로 방주 사건이고 아버지 말에 어, 순종하고 잘 알아듣고 그대로 따라했던 노아의 가족 여덟 명, 그리고 짐승 짝지어서 넣으라고 하신 이거 말고는 홍수 물난리로 싹 다 죽었죠. 인류가. 완전히 그냥 한꺼번에 다 쓸어버려서 죽여버리십니다. 그리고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이제 새로 시작을 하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천 년이 지났을 때 또 한 번 인류 역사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싹싹싹싹 청소를 하시는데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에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인류 구원 사업을 위해서 엄청나게 큰 역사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또 이천 년이 지났어요. 이제 또 개입하실 때가 된 거죠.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니까요. 벌써 이천 년이 지나고도 이십일 년이 지났습니다. 개입하실 때가 된 거죠. 그런데 이제 개입하실 때가 되었는데 과거에 어, 아버지의 말씀 경고를 듣지 않고 회심하지 않아가지고 노아의 가족 말고는 다 홍수로 휩쓸려서 다 죽었잖아요. 그랬던 것처럼 그러한 일이 또 인류에 일어날 건데 그때 빠져서 죽지 않게, 그때 익사했던 것처럼 똑같이 멸망해서 죽지 않게끔 이렇게 말씀하시죠. 거룩한 사랑인 성모 성심의 방주 안으로 들어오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답을 주십니다. 아예. 성모 성심에 봉헌 드리지 않고서는 그럼 살아남을 방법 없네요. 여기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에 근하면. 왜? 성모 성심이 방주라고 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마지막 시대 성모님의 역할이 엄청 중요하신 거예요. 아버지께서는요, 완덕으로 하나 되신 성모님께 어, 성모님께서 천상에 가셔서 이렇게 보시니까 어, 성모님이 받으신 상급이 어마어마하게 많으신 거죠. 거의 예수님과 맞먹을 정도의 은총의 상급을 받으셨다라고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그것을 보시니까 너무너무 아름답고 기가 막힐 정도인 거죠. 근데 그것을 다 이렇게 둘러보시고 어머니가 우셨어요. 그러니까 하느님 아버지께서 딸아 왜 우냐 그러셨죠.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우시면서 저는 이렇게 좋은 것들을 여기서 누리면서 살게 됐는데 지상에 두고 온 제 자녀들은 다 지옥에 가서 죽게 생겼습니다. 이러면서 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아 그래? 그러면은 네가 구원하고 싶은 자녀들을 다 구원하거라 하고 어머니께 구원의 권리를 다 넘겨주셨어요. 어머니가 이 정도로 위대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어머니께서. 그래서 그러한 말씀에 근거해서 항상 여기 말고도 이 메시지 마라나타에서 주시는 메시지를 이 앞에 이전 것도 보면은 성모성심에 봉헌해라, 성모성심이 방주다, 피난처다, 안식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바로 그 말씀에 근거해서 네가 구원하고 싶은 자녀들을 다 구원해라. 아버지께서 이렇게 권리를 주셔서 어머니의 성심이 구원의 방주입니다. 무려 수천 년 전에 노아의 방주가 있어서 거기에 탄 사람만 구원받았듯이 오늘날도 성모 성심에 봉헌된 영혼들이 구원될 거라고 이렇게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모 종파, 성모님을 어, 지나가는 길거리 여자만도 못하게 마리아 마리아 이렇게 불러대는 모 종파는 큰일 났네요. 그렇죠? 성모님 성심에 이렇게 봉헌돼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방주라고까지 알려주셨는데 큰일 난 겁니다. 자신의, 자신을 낳아주신 어머니도 이름 부르진 않죠. 올바로 된 자식이면. 그렇죠? 이름 부르지 않죠. 어머니 이렇게 하지. 근데 성모님을 마리아 마리아 이렇게 부른다는 거는 자기의 육을 낳아준 어머니보다도 못하게 대우하고 취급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게 제정신이 아닌 것이죠. 이렇게 성모님의 역할이 엄청 중요하신 시대가 지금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을 교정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아버지께서 성모 성심이 노아의 방주와 같은 똑같은 역할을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 영혼을 봉헌해라. 그래야 구원되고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이 방주 안에 들어와야 낙원으로 인도한다고 하시는 이 말씀이 목숨이 살고 죽는 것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나라예요. 지금 여기서 구원된다라고 하시는 성모성심에 봉헌되면 구원된다고 하시는 나라가. 즉 다시 말하면 육의 차원에서 죽고 살고의 문제의 관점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모성심의 방주 안에서 구원된다는 거는.
다시 말하면 어, 이 목숨이 붙어있고 살아있어. 그렇다고 해서 노아의 방주, 이 성모성심의 방주 안에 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 구원된다는 거는, 이 방주 안에 봉헌되면 구원된다는 거는 육을 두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영혼을 두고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죽고 살고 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어요. 여기에 오해가 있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즉, 어, 삼십삼 일 봉헌기도, 성모님께 바치는 삼십삼 일 봉헌기도 아시죠? 어, 그걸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는데 내가 여전히 이교도의 제도와 전통에 하나 되고 동조하고 협력하고 맹종해. 그러니까 방주를 탄 겁니까? 성모성심의 삼십삼 일 봉헌기도 열심히 백 번 아니라 천 번을 바쳤어도 이교도의 교회의 인간의 뜻이 조작해서 만든 제도와 전통에 하나 되고 맹종하고 맹신하고 충성한다. 그럼 이건 방주 탄 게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제가 지금 어떤 것을 강조해서 말씀드리는지를. 또 이런 오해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세례받았으니까 지옥은 안 갈 거야. 이거 큰 착각이고 오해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려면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서 오랫동안 설명을 해야 되겠지만은 세례받았으니까 지옥 안 간다? 그렇지 않아요. 물론 세례를 받으면 어, 원죄를, 원죄를 용서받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린 거는 맞아요. 그러나 세례 받았다고 해서 다 천상에 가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지상에서 누구와 하나 됐고 어떤 반향을 했고 뭐 공로를 쌓은 게 있냐 이런 기타 등등이 다 추려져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옥 갈 건지 천상 갈 건지가 결정되는 거지, 세례 받았으니까 난 지옥은 안 가. 이거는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사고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성모성심에라고 하는 방주 안에 봉헌해서 구원되고 살아남는다는 거는 어떤 차원에서 말씀하시는 거냐? 이거는 예수님과 어머니와 함께 살고 내 영혼이 평상시에 두 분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범에 용해돼서 내 뜻 안 따르고 내 자아 완전히 죽여서 내 기준, 내 뜻, 내 정서, 내 의지, 어, 뭐 내 기준 이런 거 일체 없고 완전히 용해되고 하나 돼서 평상시에 신적 활동을 하는, 그렇게 해서 성모님의 성심에 봉헌된 이런 자녀들이 성모 성심의 방주에 봉헌된 거고 그런 자녀들이 구원된다라는 거예요. 육의 차원에서 맨날 봉헌드렸으니까 어, 나는 구원될 거야 이것도 아니고, 그럼 지금 어, 내가 목숨이 살고 죽는 거에 관련돼서 내가 지금 죽었어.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지옥을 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 살아있다라고 해서 천상에 가는 것도 아니고 이 목숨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거예요. 지금 요 차원은.
나의 정신이, 내 영혼이 무엇을 따르고 무엇을 믿었고 무엇과 하나 됐고 그래서 맺은 열매가 무언가에 따라서 성모성심의 방주 안에 봉헌돼서 천상도 가고 못 가고가 결정되는 거다. 이 본질적 차원에서 방주에 탔다 안 탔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지 육의 차원에서 뭐 방주에 봉헌이 됐다 안 됐다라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곳에서 내가 너희를 낙원으로 인도하도록 허락하여라. 너희에게 영향을 미치는 세상 모든 일은 곧 지나간다. 그러니까 그 방주인 성모성심에 봉헌된다는 거는 내 영혼을 내가 예수님과 어머니의 모범에 완전히 용해돼서 두 분의 가르침만을 따르고 믿고 그거에 하나 되고 그래서 진리의 근거에서 무엇을 분별도 하고 믿기도 하고 따르기도 하고 내 자아는 완전히 죽이고 그리고 평상시 아버지께서 하시고 하시라고 하는 신적 활동 열심히 하고 일계명 잘 지키고 기타 등등 이러한 영혼의 상태가 된 게 바로 방주에 봉헌된 영혼이다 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영혼들은 낙원으로 인도하신대요. 아버지께서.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마음 쓰지 말라는 거예요. 왜? 다 지나갈 것들이니까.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내 영혼이 구원되고 지옥 가고 연옥 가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그저 이런 거죠, 여러분. 여러분 십 년 전에 밥 뭐 먹었는지 생각나십니까? 전혀 기억 안 나죠. 심지어 그저께 먹은 것도 기억 안 납니다. 그렇게 지나가죠. 육적인 모든 것들은. 마치 그런 것처럼 다 그냥 지나가고 스쳐버리고 사라져버리고 사스러져버리고 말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 육적이고 인간적이고 세상적이라는 것들은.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요. 너희가 심판받기 위해 나의 아들 앞에 서게 될 때 너희의 두 손은 선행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된다. 자, 우리가 이제 죽어서 심판대에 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딱 서게 돼요. 심판을 받기 위해서. 그때 우리의 두 손은 선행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된대요. 그러면 우리가 이 지상에서 행하는 선행 중에 가장 크게 쳐주실 선행이 뭘까요? 가장 크게 높이 여기실 선행. 그게 바로 배상과 보속입니다. 이게 일 순위예요. 배상과 보속. 왜? 예수님께서 배상과 보속을 하시러 오셨잖아요. 지상에. 그것도 자, 남을 위해서 순전히. 그럼 나도 내가 남을 위해서, 인류의 죄악을 위해서, 남이 지은 죄를 위해서 내가 배상보속한다. 그럼 예수님이 한 것을, 하신 것을 나도 하는 거죠. 어, 이건 탁월하다는 거예요. 그 선행이 가장 탁월해요. 그거 말고 이제 기타 등등 자기 희생한 거, 자기 배제한 거 이런 것들 있죠. 계명을 지키느라 이웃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한 것들, 이런 것들 다 선행이겠죠. 또 아버지 뜻을 수행한 거 이런 거. 그런 걸로 가득 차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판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나의 아들 앞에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지 전혀 생각해 보지 않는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세상에 이렇게 풍요롭고 모든 것을 누리는 세상에 아, 당신 심판받을 거니까 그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선행을 하십시오. 이 말을 누가 기억해 듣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죠? 아니, 부족함이라고는 없고 오히려 차고 넘쳐가지고 풍요로 죽어가는 세상인데 요즘 같은 세상에 당신 죽고 나면 있지 지옥 갈지도 몰라. 준비 잘해야 돼. 살아있을 때 선행 많이 하고 희생하고 배상보속하고 극기해야 되는 거야. 이 말을 백 번 해준다 한들 그걸 기억해 들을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지금 심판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하셨는데 선행한 것이 하나도 없는 빈손으로 쓸 사람들이 수두룩하다는 거예요. 죽고 나면. 그렇겠죠. 제가 지금 이 시대의 현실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풍요로 차고 넘치는 시대에 누가 희생을 하겠습니까? 누가 자기 배제를 하겠어요? 적극적으로. 그렇죠? 남을 위해서 나를 꺾는다? 나의 사사로운 감정을 죽인다? 요즘 세상에 누가 그걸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을 하려는 의지를 갖고, 갖고 있어서 뭐 십자군 기도 모임도 하고 이런 마라나타 봉사 이것도 하고 무슨 기도 모임도 하고 이런 여러분들은 축복받으신 분들인 거예요. 아무도 이런 것에 관심도 안 갖고 희생 극기하는 게 중요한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희생이 왜 중요하고 고통을 왜 사랑해야 되고 배상보속을 왜 해야 되며 이런 것을 알아서 그래도 부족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배상보속하려고 노력하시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축복을 받으신 분들입니까? 뭐가 중요한지를 알고 어디에다가 힘을 써야 되는지를 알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축복을 받은 거죠. 그렇죠? 인류의 대다수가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이런 것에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이 자신감을 가지시고 더 하나 되시고 더 열심히 하시라고 늘 격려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한 심지어 나를 아예 믿지 않거나 나의 계명들을 믿지 않는 이들도 수없이 많다. 그렇죠. 하느님을 아예 모르고요. 지금 세상에. 신자여도 하느님에 대해서 막연하고 피상적인 분들 거의 다입니다.
계명? 여러분, 이교도의 교회에 다닐 때 계명 아셨어요? 일 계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 계명의 본질적 차원의 의미가 뭔지 이런 거 아셨습니까? 아니 그냥 하느님을 마, 하나님을 마음과 정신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음 그래 하나님을 그렇게 많이 사랑하라는 뜻이구나. 이건 초등학생도 아는 거예요. 글씨 읽을 줄 알면, 그렇죠? 그건 계명을 아는 게 아닙니다. 계명을 안다는 거는 그게 왜 중요하며 그 안에 내포적에 있는 본질적 뜻이 뭐며 그것을 지켜야 어, 하느님께서 나와의 영성의 관계가 어떻게 구현되는 거고 이런 것을 속속들이 아는 게 계명을 아는 거죠. 그렇죠? 글씨 읽는다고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냉정히 말하면, 정직하게 말하면 우리는 지난날 계명 다 몰랐습니다. 다 막연하고 피상적이었어요. 그냥 하나님 사랑하라니까 그래 나를 만드셨으니까 창조주시니까 당연히 사랑해야지 양심 있다. 이게 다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이게 다예요. 신자여도. 근데 그거는 계명을 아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차원의 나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하느님을 아예 믿지도 않고 궁금하지도 않고 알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계명을 믿지 않는 이들, 이 믿지 않는다는 게 글씨 읽는다라고 해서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명을 믿는다는 거는 그걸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일상생활에서 내가 그걸 실천하고 몸소 살고, 그래서 그것을 몸소 살아서 맺은 열매가 있고, 이게 계명을 믿는 거죠. 그렇죠? 이런 영혼이 그러면 인류의 칠십오억 인구 중에 몇 명이나 될까요? 거의 없겠죠. 굉장히 소수겠죠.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계명 믿지 않은 이들도 수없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연옥 영혼들을 위해 매일 기도해라. 자, 중요합니다. 이거. 여기 별표해야 될 내용이에요. 연옥 영혼들을 위해 매일 기도해라. 자, 왜 기도하라고 하시나? 자, 뒤에 보니까 그들은 오늘날 세상에서 헤매고 있는 길 잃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너희의 친절에 보답할 거다. 아, 우리가 연옥 영혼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그 연옥 영혼들에게 은총이 가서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그 은총이 전달돼서 그들도 이 세상에서 길 잃어버린 영혼들 있죠. 하느님의 자녀인데 목자 없어서 떠도는 양들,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길 잃은 영혼들. 예수님이 이러셨잖아요. 나는 길 잃은 내 양들을 찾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렇죠? 그 바로 예수님 말씀하신 그런 길 잃은 양들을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를 연옥 영혼들이 하신대요. 아, 그럼 이건 예수님이 원하셨던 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기쁜 일이죠.
그래서 너희 친절에 보답할 거다. 너희가 그들을 위해서 희생으로 기도한 그 너희의 친절에 연옥 영혼이 이렇게 보답해서 세상의 많은 유익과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을 하게 될 거다. 또한 연옥 영혼들은 어떻게 회심하지 않은 이들의 삶 속 상황들을 바꾸어야 그들이 회심해야 한다는 현실을 깨달을 수 있을지 잘 안다. 그러니까 연옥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매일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받은 그들이 나도 도와주고, 그쵸? 내가 어, 어떤 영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어, 어떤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고 위험에 있을 때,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상황에 있을 때 나도 도와줄 뿐더러 또 세상에 어, 길 잃은 양들도 도와주고 그들이 아버지께 다시 돌아갈 수 있고 목자를, 올바른 목자를 찾아갈 수 있게끔. 또 연옥 영혼들은 영체죠, 영체. 그쵸? 그러니까 영의 세계를 본단 말이에요. 우리는 영의 세계를 잘 못 봐도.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어떤, 저 사람에게 어떤 방법을 쓰면 저 사람이 회심할 거야. 이걸 영혼 영혼들은 다 안다는 거예요. 영의 나라를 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영의 세계를 다 아니까 그 각각의 영혼들에게 맞게끔 도와줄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이래서 연옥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럼 나의 기도를 받은 그 영혼들이 나도 도와줄 뿐더러 세상에 필요한 은총도 내 기도 때문에 내 기도를 가지고 그들이 각자 필요한 곳에 가서 쓰면서 도와준다는 거예요. 이거 그럼 엄청난 효용과 가치죠. 그렇죠? 내가 계명들을 구술해 주었을 때 나는 앞으로 수억만의 사람들이 계명들을 무시할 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미 그 열 개의 계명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그 몇 달 전에 설명하셨잖아요. 하루에 한 가지씩. 근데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면서도 다 알고 계셨대요. 무엇을 알고 계셨냐? 내가 이런 희생으로 내 자녀들에게 설명을 해도 수억만 명의 사람들이 계명을 무시할 것을 다 알고 계셨대요. 그리고 여기서 계명을 무시한다는 거는 구체적으로 무슨 뜻이냐면 하느님을 만유에 사랑하지 않을 거라는 거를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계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일 계명이니까. 일 계명을 똑바로 양질의 것으로 지켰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구십 퍼센트 이상 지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정도로 중요합니다. 일 계명이. 근데 여기서 계명을 무시할 걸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면 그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하느님을 만유에 사랑하는 거, 이거 무시하고 안 할 거라는 거 이미 다 알고 계셨지만 남은 자녀들을 위해서 구술해 주시고 설명을 해 주셨다라고 하시는 나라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는 어, 마지막 시대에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곳은 성모님의 성심이신데 그 성심에 너희들의 영혼을 봉헌해가지고 어, 구원될 수 있도록 해라. 지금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팁을. 자, 그런데 그 성심에 그럼 봉헌된다는 게 구체적으로 뭐야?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건 육의 차원이 아니라 본질의 영혼의 차원이라는 거예요. 본질의 영혼의, 나의 영혼을 성, 성모성심에 봉헌한다는 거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떤 거냐면 내가 아무리 이기도 저기도 이기도 이기도 아무리 많이 했어도 예를 들어 내가 아버지의 뜻을 가로막는 인간의 뜻이 조작해서 만든 제도와 전통의 이교도의 교회와 하나 되고 협력하고 동조하고 충성하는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 그러면 삼십삼 일 봉헌 기도가 아니라 그것을 능가하는 제 아무리 대단한 기도를 한다 한들 내가 하나 된 세력이 악이기 때문에 나는 성모성심에 봉헌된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은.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이 지상에서 어머니와 예수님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범에 근거한 것만 따르고 내 자아는 완전히 죽여서 내 거, 내 의지, 내 뜻, 내 기호, 내 정서, 내 선 이런 거 하나도 안 내밀고 그리고 오로지 나의 모든 중심이 하느님이시게 되시게끔, 이게 일계명이잖아요. 만유에 사랑하는 그것을 사실적으로 구현하고 살고 이렇다. 그러면 그 영혼이 곧 성모성심이라고 하는 방주에 봉헌된 상태라는 겁니다. 고로 이거는 내가 죽고 사는 문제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성모성심이라고 하는 방주에 봉헌된다는 건. 살았어도 죽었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지금 당장 죽었어도 내가 예를 들어 박해가 와서 내가 죽었어. 근데 내가 그 죽기 직전까지 예수님과 어머니와 완전히 하나 돼서 실제적으로 살고 열매도 맺고 이렇게 했다. 그러면 그 영혼은 육은 아무리 죽었지만 성모성심에 봉헌된 거고 그래서 구원될 가능성이 있는 이런 차원이지, 이게 뭐 목숨이 붙어있네, 죽었네, 살았네 이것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런 나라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시고요. 성모성심에 봉헌한다는 게 무엇인지를 어, 사실적으로 구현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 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